사랑아, 침대 밑이 좋아 이제? 똘망아, 예쁘나, 복순아, 다 들어왔네? 다 들어왔을 때 간식 하나씩 줘야지. 응? 예쁘나. <laughs> 어? 야, 간식을 누가 먼저 발견하냐? 어, 사랑이가 봤어. <laughs> 복순아, 아빠 딸. 아빠가 제일 사랑하는 딸. 아빠가 제일 많이 믿고 의지하는 딸, 복순이. 아, 반려견한테 복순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게 벌써 한 16년? 17년 가까이 됐으니까 강아지한테 복순이라고 부르는 게 어색하지가 않네. 근데 시골에서 살다 보니까 사람 이름이 복순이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. <laughs> 사랑아, 달력 뜯어야 돼.
와, 전기장판이 다 찢어졌네. 이놈들 발톱 때문에. 땅 파는 습성이 있어가지고 여기 한번 올라오면 막 바닥을 파서. 괜찮아. 1년에 하나씩 살만하지 뭐. 얘들아, 어우, 아빠 딸 복순이. 똘망이는 침대 밑에 있구나. 복순아. 아, 아직은 목욕하기가 추워. 더 화끈하게 더워지면은 목욕시킬게. 예쁘나? 소리도 안 나네 이제. 난다. 엄마가 훌떡 물고 나가버리네. 야, 우리 똘망이 너만 만져줘? 너만? 똘망이도 만져줘야지. 싫어? 너만 만져줘? 셋이다. 오늘은 어떻게든지 밥 먹어봐야지. 찌개 끓여 먹을까? 김치찌개? 꽁치 넣고, 꽁치 통조림 하나 보이네. 돼지고기는 없으니까 돼지고기는 수육밖에 없어. 니들 끓여줄 거. 사랑해요.
우리 똘망이, 아이고 이뻐라. 으아. 꼭 쿠션 위로 뛰어내리네. 똑똑해. 아! 꼭 여기서 놀아야 되겠니? 아이고, 아이고, 복순아. 아빠 배고파. 밥 먹을까? 고양이 아직 1시간은 더 있어야지 오는데. 사랑아. 고양이는 좀 늦게 올 것 같아서 먼저 밥 먹으려고 합니다. 밭에서 일을 해서 사람들이 고양이가 겁이 나서 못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아, 돼지고기가 김치찌개용도 있어가지고 돼지고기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돼지고기에다가 김치찌개 끓여 먹겠습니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찌개 끓이고 있는 중인데 왔네요, 고양이가. <laughs> 어떡하지? 좀 기다려. 기다리라는 말 알지? 기다려. 안 되겠어요. 저놈 신경 쓰여서 가서 밥 주고 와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찌개 올려놓고는 못 갔다 오니까 찌개는 다 끓었으니까 고양이 밥 주러 가자. 자, 나가, 나가, 나가! 저놈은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냥 기다리는 것밖에. 그렇기 때문에 실망을 시켜서는 안 됩니다. 너무 안쓰럽잖아요. 기다리는 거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.
오늘은 죽도 줄게. 오늘은 죽도. 방에 들어가서 아빠 찌개 먹으면 죽을 줄 알아. 뜨거워서 못 먹겠지만. 아, 그리고 아직까지 밥상에 있는 반찬 건든 적 한 번도 없어. 아, 놀래라. 둘이 딱 붙었는데 안 싸워요. 서로 냄새만 맡고 그리고 그냥 양보만 했습니다. 근데 노랑이 그 쬐끄만 새끼 왜 그렇게 몸으로 죽여서 날렸지? 아, 일찍 내려와서 먹어야지, 새끼야. 한참을 그냥 그대로 앉아있으니까 뺏기지. 맛있는 죽 다 저놈이 먹네. 속상해라. 쫓아내야지. 저놈은 다 먹어버려서 안 돼. 맞습니다. 뭐 아저씨가 고양이를 편애하는 건 아니고요. 그 대장이라는 놈은 입도 안 아프고 건강하거든요. 눈에 있는 찐득이 붙어있는 것만 좀 떼었으면 좋겠는데 손도 못 대게 하더라고. 그러니까 약한 놈부터 먹이는 게 아저씨의 관습입니다. 하여간 쫓아냈어요. 이제 누가 와서 먹을 줄 모르죠. 얘, 나 밥 먹을래. 배고파. 6시야. 그래도 궁금해서 나가봤더니 얼룩이랑 새끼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, 새끼 고양이가 저희가 대장이 데리고 왔던 조그만 고양이에요. 근데 양보하는데요. 어쩌면 어저께 입도 맞췄거든요. 얼룩이랑 대장 고양이랑 부부일 수도 있겠네요. 저 얼룩이랑 대장 고양이랑. 고양이들도 새끼들한테 양보 많이 하거든요. 강아지들만 그런 게 아니라.
근데 저놈은 오늘 아무것도 못 먹겠네. 니들 동영상 찍으려고 하다가 깜짝깜짝 놀래. 아빠 얼굴이 확 크게 그냥 비춰져가지고. 바꿔놓는다는 걸 안 바꿔놔가지고. 간식 먹자. 아이고 이쁘라. 이쁜 것들 다 네 배에서 나온 애들이야. 그치? 그치? 우리 똘망이는 또 이러고 머리 푹 박고 잡니다. 사랑이는 저기서, 예쁜이는 침대 밑에서, 복순이는 대문이 보이고 여기 현관문이 보이는데 딱 그 장소에 가서 있습니다. 자기 나름대로 자기 새끼들과 아저씨를 지키는 방법이죠. <laughs> 자꾸 깨우고 싶어요, 똘망이는. 아저씨가 <clears throat> 지금 너무 재미난 걸 봐가지고 복순이 앞에서 예쁜이도 사랑이도 똘망이도 손으로 이렇게 때리는 신용을 했어요. 그랬는데 예쁜이도 사랑이한테도 아무런 반항을 안 보이던 복순이가 이놈 똘망이한테 때리는 신용을 하니까 확 딱 올라와서 아저씨를 말리 웃겼어요. 똘망이를 정말 사랑하는 겁니다. 그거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. 계속 그럴 것 같으니까. 똘망아, 좋겠다? 엄마 있어서. 이놈. <laughs> 아니야, 장난이야, 장난. 안 그래, 복순아. 장난이야. 네 새끼를 내 아빠 왜 때려?
그냥 장난한 거야. 안 그럴게. 장난도 안 할게. 알았어.